차이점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선생님?
예, 뽐므성형외과 원장 허선영입니다. 먼저 이제 텍스처와 스무스, 이제 일반적인 모양의 차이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투명하고 이렇게 미끌미끌한 것을 스무스의 보형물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쪽에 불투명하고 그 다음에 반투명 정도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거친 재질로 되어 있는 것, 이런 걸 이제 텍스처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먼저 보시게 되면은 텍스처라는 보형물 안에는 이제 또 두 가지, 또 스무스 안에는 또 두 가지의 제품이 있습니다. 일단 국내에서 승인이 된 제품이 두 종류인데요. 일쪽에 있는 엘러간사의 나트렐이라는 제품이 있고요. 이쪽에 멘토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회사가 현재까지는 있는데, 이제 금년 말부터 유럽에서 제작된 또 안전하고 또 유럽과 또 미국에서 승인을 받은 새로운 보형물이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수술을 하시는 분들의 선택의 폭도 굉장히 넓어질 것 같고요. 먼저 그러면 제가 그림을 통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스무스와 텍스처를 수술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여성의 가슴을 흉곽과 함께 모식화한 그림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제 텍스처 같은 경우에는 스무스와는 달리 큰 면적을 차지하지 않습니다. 근데 스무스는 그러면 얼만큼 큰 방을 만들어야 되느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제가 점선으로 표시하는 부분이 우리 몸에 대흉근이라고 하는 이제 가슴 근육이 지나가는 길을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결들이 이런 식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위치시키는 그 보형물을 위치시키는 위치가 바로 이 근육의 아래쪽 부분입니다. 근데 보시게 되면 스무스는 겨드랑이 절개를 예를 들면은 겨드랑이로 들어가서 이 보형물이 들어갈 이 동그란 공간뿐만 아니라 이 스무스 재질의 보형물이 이동하고 부드럽게 자연스러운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을 만큼의 이만큼, 여기 이렇게 넓게 한 거는 측면까지 이만큼을 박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스무스를 수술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만큼, 이 부분은 이제 측면의 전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만큼의 넓은 면적이 박리가 돼야 되는 겁니다. 반면에 텍스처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들어가는 길을 포함해서 이 보형물이 자연스럽게 자기 가슴처럼 위, 아래, 좌우로 움직일 수 있을 정도의 약간의 면적만을 확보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몇 가지 면에서 텍스처가 스무스보다 우수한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복입니다. 영어로 리커버리가 되겠죠. 먼저 박리면이 적은 만큼 회복이 빠르고 출혈도 적습니다. 그리고 출혈이 적은 만큼 구형구축도 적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영어로 capsular contracture라고 하죠. 그 다음에 박리면이 적다 보니까 또 출혈도 적지만 통증도 적습니다. 그렇게 네 가지의 저희가 표현할 때는 R, B, C, P 네 가지의 장점을 갖고 있는 게 텍스처라고 저희가 설명을 드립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 예전 같은 경우에는 스무스가 굉장히 자연스럽고 부드럽고 또 본인의 어떤 진짜 가슴의 촉감하고 많이 비슷하다는 것 때문에 많이 선호가 됐었는데요. 실제로 요즘은 텍스처로 수술하시는 연예인들이 많이 늘어나시면서 텍스처에 대한 그 느낌이 미디어를 통해서 학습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텍스처로 수술하신 봉긋한 가슴을 또 굉장히 자연스럽고 매력적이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좀 성적이고 좀 섹시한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그런 것은 이제 연예인들이 텍스처를 수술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생기는 어떤 미디어에 의한 학습 효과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미의 기준도 미디어에 의해서 우리가 학습이 되는 부분이라는 것이 아주 재밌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우리 가슴이 제가 남자지만 그냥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기 가슴이 어떤 그 덩어리의 무게 중심이 위아래로 이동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기 가슴이 있는 그 뿌리를 중심으로 위아래 좌우로 이렇게 편안하게 움직일 수가 있죠. 그렇긴 하지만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스무스가 오히려 좀 부자연스럽게 느껴지신다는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반면에 이제 텍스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 뿌리가 유지가 된 상태에서 약간 넓은 그 공간 안에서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 또 굉장히 촉감도 자연스럽고, 특히 이제 텍스처 같은 경우에는 3개월 정도 지나면은 스무스만큼 말캉하고 촉감이 부드러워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제 텍스처 재질 자체가 아까 이 수술 방법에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박리면이 넓지 않고 그리고 출혈도 적고 피막이 얇게 생기도록 만들어진 보형물이기 때문에 텍스처는 갈수록 이제 피막이 얇은 두께에서 더 두꺼워지진 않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사지가 필요 없죠. 이게 최근에 가슴 성형을 하시는 분들이 예전처럼 이렇게 오래 쉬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아니라 현업에서 열심히 자기 일을 하고 계시는 20, 30대 또는 40대 여성들이라는 게 특징이기 때문에 회복이 빠르고 그 다음에 마사지가 필요 없는 텍스처가 또 각광을 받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이게 스무드는 이제 반면에 이제 한 1년 정도 계속해서 마사지를 해 주어야 되고요. 하지만 또 이 스무드의 또 굉장한 어떤 그 충성 고객층이라고 할까요? 스무드를 굉장히 선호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십니다. 이 나름의 부드러운 이 촉감을 또 좋아하시긴 하지만은 이제 관리는 아무래도 텍스처보다는 조금 더 섬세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게 조금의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둘 다 좋은 보형물이고 둘 다 좋은 제품이고 각각의 수술 방법이 어떤 의사 선생님께서 어떻게 또 선호하시느냐에 따라서도 많이 좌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본인과 가장 맞는 보형물을 선생님과 상담하시고 결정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